반갑습니다. 여긴 어디? 깨끗한 샵 애니밀리, 그죠? 아유, 오늘 이 덩치들 밥 주는 날인데 제가 착각을 하고 내일인 줄 알았는데 달력을 보니까 오늘 줘야 되더라고요. 아이, 미안해서. 그래서 오늘은 마우스가 아니라 닭가슴살입니다. 이렇게 닭가슴살 이렇게 잘라, 먹기 적당하게 잘라서 칼슘제, 닭가슴살 줄 때는 칼슘제 이렇게 같이 묻혀서 줘요. 중요한 거는 이 닭가슴살 이제 냉장고 냉동실에 보관을 하잖아요. 근데 이거를 해동시켜서 줘야 되는데 그냥 밖에다 이렇게 실내 이제 거기다 이제 해동을 시키면 표면이 말라요. 마르고 이 닭가슴살 고기 온도는 좀 찹니다. 약간 좀 따뜻하게 해서 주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단 익히는 게 아니죠. 사바나들은 익힌 고기를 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레오파드 키울 때 쓰는 렉사 있잖아요. 어차피 저는 렉사가 있으니까 거기 필름 난방 그쪽에다가 고기 잘라서 그릇째 이렇게 올려놓으면 적당히 물도 생기면서 고기가 따뜻하게 돼요. 그때 주면은 그렇지 않게 해줄 때보다 더 잘 먹습니다. 아무래도 고기 칼슘제를 묻히면 얘들 잘 그렇게 막 먹진 않아요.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칼슘은 줘야 되겠죠. 저 친구 자는 게 아니라 배가 고파서 기운이 없어. 빨리 달라고. 밥 줘야 돼요. 아유, 이 배꼽 시계가 딱 들어맞아요. 오늘 막 이상하게 막 또 나오려고 막 문 긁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얘네가 무슨 불만이 있는 건데 오늘이 밥 주는 날이었어요. 아이고. 렉사가 만약에 그런 게 없으시면 봉다리 같은데 물 안 들어가게 하신 다음에 약간 따뜻한 물 거기다가 담그세요. 그냥 고기를 봉지채. 단지 뜨거운 물 하시면 안 돼요. 뜨거운 물 하면 고기가 표면이 하얗게 익어요. 그럼 이 친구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익힌 고기 주면 안 좋아요. 이렇게 할까? 일로 와. 오늘은 좀 우아하게 먹어. 닭가슴살이니까 개걸스럽게 먹지 마. 닭가슴살 줄 때는 도움이 필요 없어요. 칸막이 같은 거 필요 없고.
막 서로 막 달려들거나 하지 않아요. 마우스 먹을 때만 그렇습니다. 맛있어? 언니 일로 와. 언니 빨리 와. 언니 일로 와. 일로 와 알지? 응, 여기. 그죠? 마우스 쓸 땐 감히 상상도 못할. 아이, 가만히 있어. 또 타이밍이 둘이 어긋나야 돼, 너네는. 언니 일로 와. 아유, 오빠 여기 있어, 오빠가. 아이, 그거 뺏어 먹으면 안 돼. 이씨. 또 오빠 다쳐. 이게 역광이 돼가지고 이렇게 되나? 이게 더 잘 보일 것 같은데. 일로 와. 아이, 또. 아유, 이 새끼 진짜. 이씨. 배가 몹시 고팠구나. 그래도 이게 마우스였다면 누군가 하나는 아작이 났을 겁니다. 이봐. 저 처음에는 그냥 실온에다가 냅둬가지고 줬는데 잘 안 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따뜻하게 해서 줍니다. 야, 공룡이야, 공룡. 이게 닭, 그 뭐야, 한 덩어리. 닭가슴살 한 덩어리인데 어릴 때는 이게 남았는데 아휴, 씨, 이제 남지도 않네. 이거 먹어, 언니. 언니 끝이야? 일로 언니 더 먹어. 아이, 오빠는 일로 와고. 아유, 거덜 나갔네, 진짜 이거. 아유, 씨. 이 마우스 먹는 모습만 보셔가지고 무서운 뱀, 나쁜 뱀이라고 막 도마뱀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우, 이렇게 잘 먹습니다. 얌전하게 또. 다 먹었어. 이거 어떡하냐? 우아하게 먹었어, 오늘은? 여기 좀 남았네.
큰 덩치는 그 뭐야, 팩맨푸드도 엄청 잘 먹어요. 작은 덩치는 안 먹고 insect pie는 안 먹어. 그런데 참 희한해. 먹으란 건 안 먹고 다 먹어서 없어. 응? 오늘 끝이야. 응? 막 닦는 거예요 이제. 언니는 좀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더 안 먹었어? 오늘 아주 얌전하게 식사 시간 마쳤습니다. 닭가슴살 줄 때가 편해요. 싸우지도 않고. 와, 이 몸 덩치 봐. 아유, 언니, 언니야, 밥이 늦어서 미안해. 응? 삶이 참 각박하다 내가. 어? 너네는 참 편하겠다. 씨. 밥 주는 사람 꼭 있고 똥 치우는 사람도 있고. 씨. 응? 이 동물들을 키우실 때는 좀 책임감 있게, 책임감을 가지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친구들은 믿는 게 저잖아요. 저밖에 없잖아요. 제가 뭐 물 한번 잘못 안 주면 또 목말라서, 어? 아이, 쟤 왜 저래? 또 동생한테 닦고, 아이, 저 싸가지 저거. 야, 너는, 아휴, 그런데 귀여워서 봐준다 내가. 씨. 이 새끼 이거. 씨. 아니, 동생한테 닦으면 어떻게 해? 또 가만히 있어 저건 또. 어? 아유, 뭐 하는 거야? 아유, 이 외계인들은 또 왜 그래 이거? 또 나오려고? 나오면 안 돼. 또, 아, 또 막 뛰어가려고 그러잖아 너네. 둘이 똑같아 아주. 응? 나오면 육상선수가 돼. 나오지 마. 또 청소해야 돼 나는. 응? 아주 이뻐요. 이 water dragon. 안 돼, 나오면 안 돼. 왜 나오려고 할까? 응? 그냥 있어 거기. 이거 봐, 또 나오려고. 또 나올 거야? 이거 봐. 또 뛴다, 뛴다, 뛴다. 또 뛰려고. 이거 봐, 이거 봐. 어휴, 막 뛰어. 지금 핸드폰에 매달렸어요.
왜 그래? 또 뜀박질 하고 싶어? 아이고, 또 제 어깨. 아이씨. 보이시나요? 제 어깨에 또 매달렸습니다, 이 친구. 두 녀석을 같이 풀어놓으면 제가 힘이 들어서. 저것 봐, 저것 봐. 또 시작! 내 저기 못 들어가게 할 거야, 오늘은. 시작! 일로와! 뛰어! 으쌰! 일로와! 일로 와봐. 하라면 또 안 해. 청개구리야. 맞죠? 미끄러워. 너 여기 미끄러워서 잘 못 뛰어. 응? 일로 와. 아휴, 이 새끼. 얌전해. 미끄럽잖아. 바닥이 미끄러워서. 응? 내 나중에 돈 벌면, 아휴, 내 뛰놀 수 있게 운동장 하나 마련해 줄게. 아휴, 들어가. 아유, 멋있어, 이 새끼. 제가 그 얼마 전에 말했듯이 초딩이나 애들이 와서 이렇게 막 떠들고 가면 레게들이 좀 거시기 와서 이제 초딩 오면 좀 요즘에 좀 자제를 많이 시켜요. 좀 조용히 하라고 야단도 약간씩 치고 하는데, 근데 아유, 지금 얼마 전에도 여기 자주 오시는 가족분이 계세요. 제 블로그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넘치는 에너자이저, 꼬꼬마들. 근데 또 설날 땐가? 그때 애들이 또 어디 갈까 하는데 애들이 애니밀리 가자고 했대요 또. 그날 또 오셨는데 제가 그때 이제 부모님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제 애들 보고 이제 엄마 아빠가 막 조용히 하라고 하고 그러면서 놀진, 아이 새끼, 너 어제 밥 줬어. 놀지 못하고 또 뭐 좀 사가시고 이제 구매도 하시고 그냥 금방 가셨는데, 아유, 또 애들 그렇게 보내고 나면 제가 기분이 참 그렇더라고요. 아유, 좀 그래. 애들은 또 여기 좋아서 이렇게 일부러 딴 데 안 가고 여기 오자고 해서 왔는데, 근데 또, 아유, 제 입장에서 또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애들한테 좀 미안하더라고요 또. 아니, 좀 너희들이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제가 목표가 하나 생겼어요. 꿈이. 마이클 잭슨이 만든 게 원더랜드인가? 애들 막 놀이터? 저는 나중에, 아, 이 친구 이것도 파충류샵을 옆에다가 문 하나 열면 놀이방을 하나 만들 거예요. 애들 놀이방. 그래서 거기 다 집어넣고 애들 아주 지랄 발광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방방 뭐 그런 거. 한 번도 좀 가보지는 못했는데 하여튼 애들 막 그냥 들어가서 막 그 뭐 뭐야 조그만 공 같은 거 막 그런 게 막 다 넣어놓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렇게 하나 만들려고요. 아, 참. 그 좀 장사가 잘 돼야 그것도 만들죠. 뭐 잘 되겠죠. 그날을 저는 이제 기약하기로 했습니다. 그날이 올까? 아유. 그때는 지금 꼬꼬마 친구들이 많이 컸을 텐데 그래도 뭐 상관없습니다. 그때 또 애들 또 많이 오겠죠? 아휴, 그래요. 아유, 좀 기분이 그렇더라고요. 이 초딩들도 많이 오는데 또, 아니, 초딩들은 조용히 해야 돼. 너네들은 이 진짜 이씨. 왜 떠들어 이 자식들이. 응? 알았지? 그 초딩들도 아유, 제 후배들이 많아서 아유, 이 동네 오래 살다 보니까 중학교 후배도 있고 고등학교 후배도 있고 그랬습니다. 아유, 오늘 아주 우아한 덩치들의 먹방 보셨어요. 이렇게 얌전한 친구들이에요. 쥐 먹을 때만 그래요. 아주 착한. 아, 저 새끼 저 또 저렇게 보네. 아이씨. 너 임마 너 씨. 언니 그렇게 보지 말라 그랬잖아. 응? 쟤 생긴 게 저런가 그냥? 응? 또 잘 먹고 또 이렇게 기분 나쁘게 쳐다봐 이 새끼가. 인사해. 너네 새해 인사했나? 새해 인사 안 했지? 언니가 할까? 응, 한다고? 어, 한다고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목소리 하고는 에휴 씨. 야, 무슨, 아이 알았다, 됐다 했으니까 자, 이제 오늘 우아한 먹방 보셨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누가 그러더라고요. 마지막에 구독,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하라고? 누가 했냐면, 아, 이거 말하면 안 되지. 하여튼 그런 거 하래요. 해야 된대. 이거 유튜브 하면. 그래서 저는 뭐 그런 게 필요 없어서 뭐 그런데 뭐 하겠습니다. 하라니까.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뭐 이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뭐 제가 그걸로 뭐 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닌데, 근데 그런 거 있어요. 구독자 수가 하나하나 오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. 그 댓글 같은 거 올리면 더 좋고. 근데 아직까지 뭐 제가 그 수준에는 아직 이루진 않았으니까 뭐 클릭하세요. 뭐 아유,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뵐게요.